연예인 칠십일 페이지. 스타병, 연예인 병은 없다. 힘든 연습생 시기를 지나고 데뷔 이후 인기가 계속 높아지고 대중의 관심에 익숙해진 상태로 시간이 흐르면 소위 스타병 또는 연예인병의 발병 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. 스타병, 연예인병은 지나치게 관심받는 것을 의식하여 자아도취하거나 자신의 인지도를 필요 이상으로 과대평가하는 행위를 뜻하며, 특히 오랜 무명 시간 끝에 벼락 스타가 된 연예인에게서 그 증상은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초중고 학교를 다닐 때 함께 공부했던 동기는 같은 또래의 동급생 친구가 전부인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연예인 현장 학교에서 공부하는 동기는 좀 다릅니다. 이 현장 학교 동기들은 연령대나 세대도 다르고 전문 분야나 가진 재능도 달라서 훨씬 다양하게 서로의 사회교육을 도울 수 있고 현장 공부를 나눌 수 있습니다. 또 원팀 활동을 통해 선배는 후배를 존중하고 후배는 선배를 예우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현장 학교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서로 안부를 물으며 서로를 아끼며 위하는 속에서 끈끈한 사회 부모와 형제, 사회 가족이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활동 속에서 교육받고 성장한 연예인은 자아도취하거나 스스로를 과대평가하며 독단적으로 잘난 체하는 스타병, 연예인병과 멀어지게 됩니다.
팀 내 소통과 융합 원리를 바르게 알고 스태프들을 존중하고 팬과 팀원에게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스타에게는 스타병, 연예인 병은 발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성교육을 받는 연예인은 바른 인성으로 팬들 앞에 당당히 설 수 있으며 톱스타, 월드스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.